안녕하세요. 양평은 지금 하행입니다. 지난 이십사일 용문산 관광지 일원에서 용문면 새마을회가 일상 속 탄소발자국 줄이기 캠페인을 펼쳤습니다. 이날 날씨가 너무 좋아서 용문산을 찾은 관광객이 많았는데요. 관광객들과 함께해서 더욱 의미가 있었던 캠페인 현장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이번 행사는 새마을운동 중앙회에서 강조하는 생명운동의 중점 추진 전략인 탄소중립 문화조성을 실천하기 위해 진행됐는데요. 탄소중립 캠페인과 더불어 양평 동부 청소년 문화의 집과 함께하는 청소년 환경 캠페인을 동시에 진행했습니다. 캠페인의 일환으로 쓰레기 분리수거를 체험할 수 있는 부스도 설치됐는데요. 일상 속 쉽게 쓰고 버리는 생활 쓰레기의 올바른 분리배출 방법을 배우는 뜻깊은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어, 이런 것들이 어, 우리 학생들에게도 마찬가지고 또 다른 읍면에도 이렇게 전파돼서 어, 지금 무항 쓰레기 매립장이 운영하는데 어려움이 많고 또 분리수거가 안 돼가지고 동네마다 쓰레기가 지금 방치되는 것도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어, 이런 것이 잘 해소될 수 있도록 해줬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이십육일 양평군청 소회의실에서 지역 내 주요 기관장들이 참석한 가운데 지역 치안협의회 및 오 대 기관장 회의가 열렸습니다. 이날 회의는 군청, 군의회, 경찰서, 교육지원청, 소방서 등 다섯 개 기관이 참여하는 회의로 안정된 지역사회의 치안을 확보하고 기관 간 유기적인 협업체계 구축을 위해 개최했는데요. 기관별 주요 정책을 공유하고 지역 현안 사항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특히 아직 끝나지 않은 코로나십구와 기록적인 폭우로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되는 등 지역 내 어려움이 계속되는 시기인 만큼 빠른 일상 회복을 위해 긴밀히 협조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지역 치안협의회 및 오 대 기관장 회의는 분기별 일 회 개최할 예정이며 다음 회의는 십이월 중 개최할 계획입니다.